대광교회 유초등부 달란트 전도축제 6월 7일 토요일 낮 12시 사라진 보물을 찾아 떠나는 신나는 모험, 잃어버린 보물을 찾아라. 웃음 가득, 선물 가득, 그리고 사랑 가득한 시간이 여러분들을 기다립니다. 초등학생이면 누구나 환영해요. 교회를 다니지 않아도 괜찮아요. 주변의 어린이 친구들과 함께 오셔서 즐거운 추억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시간 보내보세요. 기도로 관심으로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대광교회 유초등부 부장 오지훈 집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첫 시간 주님께 안녕하세요. 대광교회 오훈 목사입니다. 6월 7일 토요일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열왕기상 15장 16절에서 24절까지 말씀입니다.
아사와 이스라엘의 왕 바아사 사이에 일생 동안 전쟁이 있으니라. 이스라엘의 왕 바아사가 유다를 치러 올라와서 라마를 건축하여 사람을 유다 왕 아사와 왕래하지 못하게 하려 한지라. 아사가 여호와의 성전 곳간과 왕궁 곳간에 남은 은금을 모두 가져다가 그 신하의 손에 넘겨 다메섹에 거주하고 있는 아람의 왕 헤시온의 손자 다브림몬의 아들 벤하닷에게 보내며 이르되,
나와 당신 사이에 약조가 있고 내 아버지와 당신의 아버지 사이에도 있었느니라. 내가 당신에게 은금 예물을 보냈으니 와서 이스라엘 왕 바아사와 세운 약조를 깨뜨려서 그가 나를 떠나게 하라.
하매 벤하닷이 아사 왕의 말을 듣고 그의 군대 지휘관들을 보내 이스라엘 성읍들을 치되 이욘과 단과 아벨벳 마아가와 긴네렛 온 땅과 납달리 온 땅을 쳤더니 바아사가 듣고 라마를 건축하는 일을 중단하고 디르사에 거주하니라. 이에 아사 왕이 온 유다에 명령을 내려 한 사람도 모면하지 못하게 하여 바아사가 라마를 건축하던 돌과 재목을 가져오게 하고 그것으로 베냐민의 게바와 미스바를 건축하였더라. 아사의 남은 사적과 모든 권세와 그가 행한 모든 일과 성읍을 건축한 일이 유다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그는 늙음하게 발에 병이 들었더라. 아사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조상들과 함께 그의 조상 다윗의 성읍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호사밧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아사왕 이야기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아사는 남유다의 왕이고 북쪽은 바사가 왕이었습니다. 16절을 보면 남과 북 사이에 일생 동안 전쟁이 있었다고 나오죠. 남북 관계가 아주 긴장 관계 가운데 있습니다. 북쪽 왕 바사가 남유다를 봉쇄하려고 라마라는 요새 도시를 쌓습니다. 라마라는 요새 도시를 쌓게 되면 유다 사람들의 출입을 막고 경제의 숨통을 조이겠다는 전략이죠. 그때 남쪽 아사왕이 어떻게 처신할까요? 18절을 보십시오. 아사가 여호와의 성전 곳간과 왕궁 곳간에 남은 은금을 모두 가져다가 그 신하의 손에 넘겨 다메섹에 거주하고 있는 아람의 왕 헤시온의 손자 다브림몬의 아들 벤하닷에게 보내며 이르되, 성전과 왕궁의 보물창고를 엽니다. 그리고 아람 왕 벤하닷에게 보물을 보내죠. 그러면서 우리랑 손잡읍시다. 북이스라엘을 좀 공격해 주십시오. 그리고 벤하닷이 북이스라엘의 도시를 공격해버립니다. 그러니 바사가 계속 이 유다를 쪼이며 이 라마 이 요새 도시를 건축할 수 없는 것이죠. 라마 건설을 중단하고 도망치게 됩니다. 얼마나 급하게 도망쳤는지 건설하려고 준비해 놓은 돌, 재목들을 그냥 다 두고 도망갑니다. 아사왕은 너무 좋은 거죠. 이 건축자재 그대로 다 사용해서 자기 나라 요새를 더 튼튼하게 만들게 됩니다. 위기였지만 외교를 잘했고 잘 해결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어떻게 보고 계셨냐는 것이죠. 사실 열왕기상에서는 아사의 이 행동에 대해서 자세히 평가하고 있지 않습니다만은 역대하 16장 7절을 보면 이 사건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때 선견자 하나니가 유다 왕 아사에게 나와서 그에게 이르되 왕이 아람 왕을 의지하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아람 왕의 군대가 왕의 손에서 벗어났나이다. 선견자 하나니가 말하죠. 아사 왕 당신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다. 아람 왕을 오히려 의지했다. 그래서 앞으로 전쟁이 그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외교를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죠. 어디에 더 마음이 있는지를 확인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지금 이 아사의 행동을 전략적 성공으로 본 것이 아니라 믿음의 실패로 보셨습니다. 왜요? 하나님을 찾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지 않았습니다. 오직 현실만 보고 계산했고 결국 벤하닷이라는 당대의 힘 있는 왕을 하나님보다 더 의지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많은 것들을 계획하고 판단하고 살아가죠. 예산도 짜고 자녀의 미래도 설계하고 자신의 노후도 준비합니다. 반드시 해야 합니다. 중요한 것입니다. 문제는 그 중심에 누구를 더 의지하고 있느냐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것에 심히 관심이 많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아사왕을 보시니 아이고, 너는 강대국 왕을 나보다 더 의지하고 있구나. 하나님 없으면 안 돼요. 기도는 하지만 사실 마음속에는 그래, 이 사람이 있으니까 괜찮겠지. 이 사람이 도와준다고 했으니까 되겠지. 이 정도 재정을 확보해놨으니까 이제 일이 잘 풀리겠지. 사람 의지하고 세상 물질 의지하며 거기에 마음을 둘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현실을 무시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내 현실, 내 상황, 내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라는 것입니다. 아사는 현실을 잘 봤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보지는 못했습니다. 돈으로 라마를 무너뜨렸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는 굳센 믿음은 무너져 내렸습니다. 결국 그의 말년에 발에 병이 듭니다. 그리고 평생 전쟁의 그림자가 그를 떠나지 않죠. 여러분은 지금 무엇 때문에 고민하십니까? 직장 문제입니까? 건강 문제입니까? 자녀 문제입니까? 경제적인 문제입니까? 모든 문제를 주님 앞으로 가지고 나오십시오. 그리고 고백하십시오. 이 모든 것보다 주님 당신이 더 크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계산보다 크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붙들 때 하나님은 우리가 알 수 없는 방식으로 역사하십니다. 아사왕처럼 살지 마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을 전심으로 의지할 때에 하나님은 오늘도 하나님 당신의 능력으로 우리를 붙드십니다. 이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